버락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은 재임 기간과 그 이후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명언들을 남겼습니다. 다음은 그의 대표적인 명언 몇 가지입니다. 희망과 변화에 대한 명언. 변화는 우리가 누군가나 무엇 혹은 후일을 기다린다고 찾아오지 않는다. 우리 자신이 우리가 기다리던 사람이고 우리가 바로 우리가 추구하는 변화이다. 희망은 눈먼 낙관주의가 아니다. 희망은 손을 걷어붙이고 현실을 직시하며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이다. 우리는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변화를 환영해야 한다. 왜냐하면 변화가 없으면 아무것도 성장하지 않고 발전하지 않기 때문이다. 성공과 노력에 대한 명언. 성공은 최종적인 것이 아니며 실패는 치명적인 것이 아니다. 중요한 것은 계속하려는 용기이다. 당신의 목소리를 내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정의, 정직, 그리고 진실을 위해 싸우세요. 당신의 목표를 높게 설정하고 당신이 만족할 때까지 멈추지 마세요. 인간관계와 사회에 대한 명언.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다. 우리는 모두 같은 배를 타고 있다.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의 차이를 인정해야 한다. 정치란 완벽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다. 추가 정보. 버락 오바마의 명언은 그의 연설, 책, 인터뷰 등 다양한 곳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의 명언은 정치, 사회, 개인적인 삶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버락 오바마의 명언을 모아놓은 전자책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버락 오바마의 명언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의 메시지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